단백질 보충제와 닭가슴살을 먹어야 근육이 생긴다. 그러면 철 먹으면 아이언맨 됩니까? I'm Iron Man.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Sprint Interval Training입니다. 많은 분들이 근력 운동을 하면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서 단백질 보충제 그리고 닭가슴살 등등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루 삼시 세끼 아니면 다섯 끼까지 나누어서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온전히 잘못된 습관, 방식, 생각, 사고입니다. 닭가슴살, 단백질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우리 몸이 결코 단백질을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만드는 것은 성장 호르몬 그 자체입니다. 뇌하수체에서 성장 호르몬을 분비를 해서 이제 간에서 단백질을 합성을 해라. 그때 바로 우리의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근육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면 당연히 성장 호르몬도 증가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근력도 붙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렇다고 우리가 먹는 닭가슴살, 단백질 보충제, 그것에 의해서 우리의 근육이 생기고 그것을 안 먹-, 먹지 않으면 근육이 안 생긴다는 그런 생각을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물론 상업적으로는 많은 비난과 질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도전해 보십시오. 이 짧고 폭발적인 Sprint Interval Training, 십오 초간의 Sprint, 사십오 초간의 휴식, 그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것. 이 짧고 폭발적인 Sprint Interval Training을 통해서 우리 몸은 정말 생명, 목숨의 위험을 느끼게 되고 그때 바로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그 성장 호르몬이 우리 간에서 아이지에프와 함께 근육을 만들 에너지를 비축하기 시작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여섯 개의 지방 제거 호르몬, 성장 호르몬, 갑상선 호르몬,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 그렐린, 그리고 글루카곤, 테스토스테론, 이 여섯 가지 호르몬을 이 짧고 폭발적인 Sprint 인터벌 이 하나만으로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Sprint Interval Training은 말 그대로 고강도 인터벌입니다. 인터벌 런닝, 인터벌 조깅이 아닙니다. 너무 힘들기 때문에 쉬었다 해라. 그래서 바로 Sprint 인터벌, 고강도 인터벌인 것입니다. 달리기를 하면서 천천히 빠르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터벌 러닝입니다. 하지만 이 Sprint Interval Training 십 초 이상 수행을 하게 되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쉬었다가 다시 도전해라. 그럼으로써 Sprint Interval Training이 되는 것입니다.
결코 세상의 일반적인 습관에 길들여지지 마십시오. 스스로 공부해서 우리 몸에 단백질을 만드는 것은 바로 성장 호르몬, 그리고 이 성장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두 가지 활동, Sprint interval training과 간헐적 저녁 단식, 이 두 가지만 있어도 충분히 우리 몸은 단백질을 만드는 건강한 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Sprint interval training으로 정말 멋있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